안녕하십니까. 구월 칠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십 호 태풍 하이선이 오늘 아침에 부산 지역을 통과해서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어, 제가 부산에 살고 있기 때문에요. 그 태풍에 상당히 좀 긴장을 하면서 지켜봤었습니다. 한 여덟 시 사십 분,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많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태풍보다 오히려 더 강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이제 염려를 했었거든요. 아홉 시에 부산 지역을 통과할 것이라는 예보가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런데 갑자기 한 여덟 시 사십오 분쯤 되면서부터 바람이 싹 잦아지면서 비도 싹 그치고 조용해져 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태풍이 소멸됐나 할 정도로 갑자기 싹 사라졌어요. 어, 그래서 막 그 뉴스를 들어보니까 부산 지역을 옆으로 통과해가지고 울산 지역으로 상륙해서 내륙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어, 태풍에 대해서 바짝 긴장하고 있었는데, 어, 물론 이제 부산에도 저 아래쪽 지방에는, 어, 홍수도 막 나고 뭐 많은 이렇게 비도 오고 해서 피해가 좀 있었는 것으로 뉴스에 나오긴 하는데, 저는 부산에서 좀 위쪽 지방에 살고 있다 보니까 연제구는 약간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쪽은 뭐 그렇게 큰 그 피해 없이, 어, 지나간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어, 물론 이제 지금 위쪽 지방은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살고 있는 곳 주변으로 봤을 때는, 어, 걱정했던 것보다는, 음, 비교적 조용하게 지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 하늘에 구름은 잔뜩 끼어 있는데, 어, 비는 오지 않고, 어, 바람도 거의 잦아들어서 이제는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난 것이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 다음 지난 금요일에 그 미국 증시인데요. 어, 지금 그 미국 증시가 상당히 많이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어, 나스닥이 또 많이 빠졌어요. 고용지표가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기술주가 하락을 하게 됐고요. 해외 증시 한번 보시면 어, 그 전날 나스닥이 급락하고 나서 그 다음날 금요일 날도 급락하는 줄 알았습니다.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가 이걸 꼬리를 달고 쫙 들어 올리면서 끝이 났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어, 음봉으로 저가 마감을 했다면, 어, 꺾여서 추세가 하락 추세다 이렇게 해서 약재로 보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 이걸 들어 올려서 꼬리를 달고 위로 올려버렸기 때문에 어, 악재를 반영하고 들어 올렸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악재가 모두 해소되고 들어 올렸다 쪽으로 지금 우리나라 증시는 반응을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상당히 강한 힘으로 다시 들어 올렸죠. 빠질 때도 아주 강하게 빠졌지만 들어 올리는 힘 또한 아주 강했습니다. 다우지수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쭉 내려갔다가 꼬리를 달고 위로 다시 올려서 이평선 위에 딱 갖다 놓는 모습. 그래서 악재를 모두 반영하고 들어올렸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어, 유럽 증시는 미증시가 초반에 많이 하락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어, 빠졌던 것으로 보이고요. 이건 뭐 미증시가 반, 어, 반등하면 바로 오늘 저녁에 반등할 것식으로 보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 일본 증시는 그 약보합 정도 선에서 미국 증시하고 비슷한 모양으로 지금 마감을 했죠. 이평선 위에서 딱 그 지지를 하면서 눈치 보기 이런 의미고요. 중국 증시도 보겠습니다. 어, 중국 증시가 의외로 조금 빠졌습니다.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수의 방향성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이 부분이, 어, 상당히 그 고민이 많이 되는, 음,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국내 증시는 상승을 해버렸어요. 코스닥 지수가 일 점 사팔 퍼센트 많이 올라가 버렸습니다. 아, 그 다음에 코스피 지수, 어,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어, 미증시가 꼬리를 달고 들어 올렸기 때문에 악재를 반영하고 들어 올렸다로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반등하지 않겠느냐 쪽으로 보고 밀어 올리는 것 같은데, 어, 오늘 하루 종일 미국 선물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로, 어, 다우, 어, 에스앤피가 그랬고, 나스닥 선물은 거의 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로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빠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를 들어 <laughs> 올려버려 가지고 이게 또 상당히 좀, 어, 밸런스가 안 맞는, 그러니까 해외 증시가 지금 미국 증시가 어떤 악재로 인해서 계속 추락하고 있는 느낌을 계속 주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국내 증시는 어, 동학개미의 힘인 것 같아요. 어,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매수해가지고 어, 그냥 밀어 올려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음, 제가 오늘 생각해 본 것은 현재 시장이 강세장이냐 약세장이냐 이 부분을 가지고, 보통 이제 강세장은 불마켓이라고 해갖고 황소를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 저 약세장은 베어마켓에서 곰을 이제 상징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 월가에 거기에 황소 동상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 상승하기를 희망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해서 황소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근데, 어, 황소만 있는 게 아니고 항상 증시는 황소하고 곰하고 힘싸움하는, 황소가 이겼다 곰이 이겼다는 그런 그 자본주의 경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위치가 과연 상승장인가 하락장인가를 판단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이론을 들어보면 제가 유튜브 영상에 최근 들어와서 저는 비관론 쪽으로, 어, 하락 쪽으로 말씀을 계속 드리는데, 어, 댓글이나 반응을 보면, 어, 정치 상황이 아주 좋다. 이 좋은 강세장에 돈 못 버는 사람은 바보다. 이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호재가 만발하다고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대다수의 사람이. 악재가 다 해소, 그, 반영됐기 때문에 증시는 풍부한 유동성으로 해서 급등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어, 개인들을 중심으로. 그래서, 어, 이 좋은 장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 좋은 장에 돈 못 번 사람은 바보다, 이런 쪽으로 글을 쓰는 사람들까지 있습니다. 게시판 같은 데 들어가 보면 이 좋은 장에서 돈을 못 벌다니 이런 쪽으로. 어, 그래서 제가 어, 현금 백 퍼센트를 해서 다 팔고 나면 이 좋은 장에 돈 안 벌고 다 팔아버리고 언제 돈 벌려고 하느냐라고 이제 그 의견을 주시는 분이 많죠. 그래서 다들 강세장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어, 최근 들어서 상당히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비관론자로 지금, 어, 그전에는 어, 저는 내려가는 것으로 보이지만 시장은 그래도 올라가는, 가고 있습니다라고 말했지만, 어, 이제는 거의 완전히, 어, 저는 비관적으로 봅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어, 상당 부분 꺾여서 내려가, 내려갈 위험성이 크지 않느냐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비관론자이고, 어, 약세장이라고 예상을 하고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방송을 들으시는 분도 제가 약세장, 비관론자, 미국 증시도 끝나고 나면 항상 전문가 이야기 나올 때 두 파트가 나와요. 강세장, 강세론자에 해당하는 사람이 현재 증시를 진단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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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으로 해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하는 의견을 올리고, 그 다음 또 그 비관론자 중에 누구 대표적인 사람을 끄집어서 그 사람이 말하기를 이런 이런 것들로 해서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한다. 이거 두 가지를 다 올립니다. 이게 어느 쪽이 맞을지는 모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제가 보는 관점의 이 시황은 저는 내려가는 쪽으로, 어, 약세장으로 보고 있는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강세장으로 보시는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들으면 상당 부분 괴리가 있을 수 있다, 틀릴 수 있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두 가지는 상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강세론과 약세론은 항상 공존합니다. 항상 상승할 수도 없고 항상, 항상 하락할 수도 없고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는 게 증시이기 때문에 각각의 주장이 다를 뿐이지 그게 어디가 맞다 틀리다로 말하는 것은, 그러니까 어느 쪽이 옳다 그러다로, 맞다 틀리다는 물론 있겠지만 어느 쪽이 옳고 어느 쪽이 그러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시장을 어, 좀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큰 그 비관론으로 보는 것 중에 하나는 가을에 이 차 팬데믹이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그 부분이 계속 머릿속에 남습니다. 왜냐하면 어, 날씨가 지금 선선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감기 환자들이 에, 나올 시기가 됐고요. 여기서 감기 환자들, 특히나 목감기, 뭐 비염 쪽 이런 쪽의 환자들이 나타났을 경우에 어, 목이 아프고 콧물이 나고 기침을 하게 됐을 경우에 이 사람이 코로나인지 감기인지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을 거란 얘기고, 이런 사람들이 병원을 함께 찾게 됐을 때 상당한 혼란이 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들의 우려감이 있고요. 그리고 어, 거리두기 이 점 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 사람들의 인식이 그렇게 긴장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어, 저는 그 저희 집에 오늘 그 보일러 고장나서 수리 기사가 오긴 했지만 외부 사람이 우리 집에 들어오면 저희 가족들이 전부 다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혹시나 어, 저희 집 사람, 저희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이 감염됐을 수도 있죠. 무증상일 수 있으니까. 그럼 들어왔다가 나가는 사람이 전염돼서 옮겨가지고 온 곳으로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자는 차원으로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근데 뉴스 같은 데 보면 편의점에서 사용 못하게, 그러니까 그 술집이나 식당을 사용 못하게 하니까 편의점으로 몰리고, 편의점을 막고 나니까 한강변에서 어, 모여서 어, 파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면 어, 이 차 팬데믹은 올 확률이 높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부분으로 인해서 어, 상당히 불안하게 어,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좀 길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저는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 오늘 장의 어, 특징적인 종목들, 개인적으로 봤던 특징적인 종목입니다. 어, 풍력 관련주들이 강했는데요. 오늘은 상당히 특이했습니다. 그동안 이 움직임이 둔했던 삼영엠텍이라는 종목이, 이 삼영엠텍 종목 오랫동안 거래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진이 있을 때 급등했다가 빠졌다가 뭐 여하튼 그 오르면 계속 누르는 그런 종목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지루하기만 했던 이 종목을 어, 대충 한 여기쯤에서부터였던 것 같아요. 방향을 돌리고 나서 저도 이 점에 들어갔다가 그 빠져버렸는데요. 어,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짧게 대응하지 않았냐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종목이 좋다는 걸 분명히 알면서도 시장 흐름을 너무 짧게 반응을 해서 제가 정리해버리고 나면 많이 날아가는 그런 현상을 많이 보이는데요. 일단 그 부분은 제가 반성해야 될 부분이고, 일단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오늘 상한가까지 때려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주 강한 모습으로 어, 풍력의 대장 역할을 했었고요. 그 뒤를 동국 에스엔씨부터 해서 많은 종목들이 따라 올라갔습니다. 스페코 같은 종목도 올라갔었고, 근데 장 후반에 가서 확 무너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삼영엠텍이 다르게 계속 풀리니까 얘도 상한가 풀리면서 어, 그나마 대장이기 때문에 억지로 끌어올려서 거의 상한가를 아마 시간에서 상한가를 유지할 것 같긴 한데요. 이런 식으로 끌어올리면서 풍력 개발주들이 출렁하는 모습을 한번 보였고요. 뭐 삼강 엠엔티 이런 종목들도 거의 상한가 수준까지 올라갔었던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두산중공업 관련해서 분리매각 기대감 뭐 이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두산솔루스가 조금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었고요. 이걸 빌미로 해서 수소차 관련주인 두산퓨얼셀이 급등해서 상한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제가 금요일날 건드렸던 종목인데요. <laughs> 마지막에 정리해 버렸는데 오늘 상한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까지 제가 종목 잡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족하지 않느냐, 뭔가 또 올라갈 것처럼 보이긴 했는데 제가 팔고 나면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계속 나옵니다. 이건 반드시 좀 고쳐야 되는 그런 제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두산퓨얼셀이 대장으로 올라가니까 그 다음 그 세트로 움직이는 에스퓨얼셀 거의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다가 밀렸고요. 그 다음 제이엔케이 이 종목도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갔다가 밀리고 해서 수소차가 강했습니다. 강한 모습 보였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른 쪽은 뭐 조금 조금씩 데이터 관련 이런 것도 움직였는데 오늘 가장 강했던 게 어, 풍력하고 어, 수소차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다음 그 어, 개인적으로 제가 했던 부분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금요일날 그 코엔텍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넘어왔었거든요. 코엔텍을 금요일날 매수를 하고 넘어왔는데요. 오늘 아침에 그 시간의 거래에서 팔 기회가 있었어요. 매수 잔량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팔려고 딱 마음 먹다가 안 파는 이유는 여덟 시 삼십 분에 바람이 세게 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이 그 아홉 시에 도착하니까 아홉 시에 도착하면 아주 심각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거래에서 안 팔고 어 분위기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기상청에서 주말에 동해안으로 비껴간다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팔아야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아침 여덟 시 반쯤에 부산의 날씨가 아주 심각했기 때문에 저희 집 창문으로 물이 막 들어오고 이럴 정도였어요. 그래서 아홉 시에 부산에 도착하면 아주 난리 날 것 같아서 그래서 그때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많이 오면 그때 올라가면 팔려고 딱 생각했는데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바람이 그치기 시작하고 아홉 시가 다가오면서 잠잠해져 버렸습니다. 태풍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부산에서. 그래서 <laughs> 어쩔 수 없이 급락해 버려가지고 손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이제 코엔텍이 폐기물 관련한 특히나 아이에스 동서에서 만 삼천 원대의 매수 뭐 인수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올라갈 재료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재생에너지 이런 쪽으로 연결이 될 것 같고, 그렇지만 적어도 어 오늘은 금요일날 태풍의 그 태풍 피해 우려감으로 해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손절하는 그런 날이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연유로 해서 밀릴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전부 손절하고 나면 태풍으로 들어왔던 사람들이 다 정리하고 나면 그 다음에 올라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그 여기서도 한번 보여줬었죠. 그 그런 현상이 나왔었죠. 어떠냐면 스페코에서도 한번 보여줬었습니다. 스페코에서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면 음, 여기쯤이었을 거예요. 전쟁 관련해서 스페코가 어, 북한의 어떤 위험, 그 김여정 씨가 그 권한 위임 뭐 이래가지고 전쟁 관련 느낌으로 올라갔었는데요. 그 다음 그 부분이 해소가 되면서 빅텍이 밀리면서 같이 내려갔었어요. 그래서 전쟁 관련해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손절을 다 하고, 손절 다 하고 더 이상 이제 그 사람들이 전쟁 관련주, 전쟁으로 관심 가졌던 사람들이 손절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부터 풍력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올라간 종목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어, 코엔텍도 마찬가지로 그 일단 태풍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정리가 되고 나면 올라가지 않겠나 싶은데 이 앞에 있는 일봉들이 많이 물려 있어서 이게 또 뭐 특별하게 강하게 올라갈 그런 느낌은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전부 해버렸고요. 그 다음 손절하고 이제 마이너스가 났었는데 이걸 이차 환불을 매수하면서 일단 손실은 만회를 했습니다. 이차 환불을 제가 어디에 매수했냐면 코엔텍 다 팔고 나서 이차 환불을 삼만 사백오십 원에 샀습니다. 삼만 사백오십 원이니까 어, 여기에서 샀습니다. 이걸 산 이유는 뭐였느냐 하면 어, 확진자 숫자를 계속 확인하고 있었는데요. 이 확진자 숫자를 봤는데 지금은 또 비슷, 좀 비슷해졌는데 아까 그 제가 이 시점 제가 그 이차 환불 들어온 이 시점에 어제보다 확진자 숫자가 한 삼십삼 명 정도 줄었습니다. 그래서 아, 코로나가 잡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코로나가 잡히게 되면 어, 중국 관련주들이 올라가지 않겠느냐 싶어서 어, 여기서 잡았습니다. 여기서 잡았다가 어, 여기서 대충 어, 팔아가지고 코엔텍 손실 난 걸 많이 하고 끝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마지막 다 정리해버렸어요. 어, 조금 아쉽게 뭐 이 정도 선에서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좀 올라와서 끝났는데 이렇게 해서 포지션을 전부 정리하고 어, 현재 현금 백 퍼센트인 상태입니다. 모두 정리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시장을 약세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모두 정리하고요. 오늘 잔고는 어, 원래 그 천만 원 있었는데 제가 백삼십만 원을 또 인출을 했습니다. 어, 이걸 그 오늘 백삼십만 원을 어, 그 거래 계좌에서 일반 통장으로 인출을 시켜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 배팅하는 금액이 많아질 수 있고, 그러면 또 손실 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어, 이 금액이 이제 지난번에 저 제가 최초 투자금이 팔백육십육만 원이기 때문에 어, 그 이제까지 벌었는 돈 한 이백사만 원 수익이 났는데요. 그 중에 이백만 원을 빼는 의미입니다. 어제 칠십만, 어저께 칠십만 원하고 오늘 백삼십만 원에서 합쳐서 총 어, 구월 삼일날 칠십만 원, 구월 칠일날 백삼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을 통장으로 빼냈습니다. 빼내고 계좌에 있는 게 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최초 투자금이 팔백육십육만 원이니까 어, 투자금만큼만 남기고 벌었던 수익은 전부 다 빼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능하면 통장에 있는 잔고를 최대한 줄여서 어, 저는 약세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이 완전히 진정이 되고 나면 어, 다시 어, 인출했던 걸 집어넣어 가지고 본격적으로 매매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비중을 줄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좌에 팔백칠십, 인출금 이백에서 합치면 천칠십만 원이 현재 잔고가 되고 있고요. 그 물론 이제 오늘 잔고가 이게 육백, 아, 팔백육십구만 구천 원인데요. 이거 팔백칠십만 원으로 그냥 잡겠습니다. 딱 그 뭐 백 원짜리까지 맞추긴 좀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은, 어, 본전에 끝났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미증시가 상당히 출렁거리는데요. 오늘도 마이너스 영 점 삼에서 영 점 칠 뭐 이렇게 들쑥날쑥 들었다 놨다 하는데, 특히나 나스닥이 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빠지는 영향이 나옵니다. 이건 아마도 제 생각에 어, 지금 한 십구 분 됐는데 죄송합니다. 여기까지만 이야기할게요. 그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님이, 손정의 회장님이 운영하는 소프트뱅크에서 테슬라를 비롯한 미국 그 애플, 테슬라 같은 이런 기술주에 상당 부분 많은 돈을, 몇 조에 해당하는 돈을 투자를 했답니다. 현물만 투자한 게 아니고 몇 조에 해당하는 현물에다가 그 다음 콜옵션을 또 몇 조에 해당하는 것만큼을 매수를 했답니다. 그래서 그 연유로 해서 테슬라하고 애플 같은 이런 기술주들이 급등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부담이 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의도적으로 이게 그 투기적으로 끌어올린 거죠. 어, 소프트뱅크에서 막대한 돈을 들여갖고 몇 조에 해당하는 돈을 투입해갖고 강제로 주가를 확 끌어올려 버렸기 때문에 이 올라간 주식이 위로 더 올라가면 소프트뱅크가 수익이 더 날 거기 때문에 이익 실현을 해버릴 거라는 생각이 들죠. 그럼 대주주 매도하고 비슷한 느낌이 들 겁니다. 올라가면 얘네들이 팔아먹을 게 보여지니까 위로 올리고 싶은 사람, 생각이 별로 없을 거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나스닥이 어, 급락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소프트뱅크에서 들어왔는 물량들이 정리될 때까지는 어, 위로 올리기는 좀 힘들지 않느냐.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 부분도 어, 미국 증시가 위로 올라가기 조금 힘든 그런 장이라는 어, 그런 의미로 어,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충 이렇게 해서 오늘 장은 어, 수익 손실 없이 그 마감을 했고요. 통장으로 돈을 일단 최대한 많이 빼가지고 당분간은 적어도 이번 주 목요일까지는, 제가 목요일을 보는 이유는 어, 선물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어, 이때까지는 외국인들이 크게 하락시키지 않고 지수를 지탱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급락을 하지 않겠지만 만약에 그 목요일이 지나고 나서 그 이후에 악재가 나타난다면 지수가 급락해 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화, 수, 목 삼 일 정도는 최대한 포지션을 가지지 않고 어, 종목을 그 가지지 않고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단타로 어, 그냥 가볍게 매매하는 이 정도로 시장을 관망하는 쪽으로 어, 지켜볼 생각입니다. 이것으로 해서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